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선한 뜻을 구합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 과정 가운데 우리에게 알게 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뜻을 우리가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나타난 구원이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구속이 되었는지 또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인도를 구합니다. 우리의 심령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이 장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모세가 선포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의 밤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설명하기 어려운 흥분이 모든 이스라엘 민족에게 감돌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에게 이 밤은 애굽에서의 마지막 밤이 될 것이었습니다. 전에 없는 재앙이 애굽에 내릴 것이라고 선언된 그 밤에 그들에게도 특별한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누구도 잠들기 힘들었던 그 밤은 그들의 구원을 기념함과 동시에 영원한 구속을 표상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백성을 치유하심입니다. 누군가가 자신이 살고 있는 땅을 떠나서 먼 여정을 나서게 되면은 그가 어떤 준비를 할지에 대해 우리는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노약자나 어린 자녀들을 둔 어머니, 그리고 자신이 기르고 있는 가축 같은 것들을 위해서 어떤 지침이 내려질 것입니다. 하지만 분주한 여정을 앞두고 있던 그들이 받았던 지시는 그들이 생각하던 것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그들에게 전혀 다른 성격의 것들을 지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유월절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볼 수 있는 중요한 것이 있으니 그들이 준비해야 할 것은 물질적인 준비가 아니라 영적인 준비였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이 준비에 있어서 초점은 무엇이었냐면은 무엇을 먹을지 또 어떤 것을 그들의 삶을 위하여 준비할지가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실 주님을 그들이 어떻게 경배할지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거룩한 것들에 먼저 집중할 때에, 영적인 준비가 선행되었을 때에 다른 모든 것들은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것이었습니다. 먼저 각 가정들은 어린 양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먹는데 하나도 남기지 말아야 했습니다. 각자는 자신의 몫을 먹어야 했고 한 가족의 어린 양을 다 먹지 못한다면 다른 가족과 이것을 함께 먹도록 지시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내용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양의 희생을 통하여 그들은 먹었고 또한 그 피 흘림 역시 그들에게 있어서 의미 있는 것이 되었습니다. 인방과 설주에 바른 피는 그들을 애굽 땅에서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었습니다. 이미 선포된 재앙으로부터 그들이 바른 그 피의 표시는 그들 가운데 누구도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이 밤에 경험하게 될 것은 단순히 애굽에서 오랜 노예 생활 가운데 해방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대대로 기념할 날로 삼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은 단지 하나님께서 그들의 오랜 조상을 위하여 행하신 과거의 사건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다가올 세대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현재에서 경험하기 위하여 매년 그들이 정기적으로 지켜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의 모든 세대들에게 줄 교훈이 그것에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 절기의 이름을 유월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유월절의 이름은 넘어가다라는 뜻의 동사에서 유래한 페사흐란 말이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선포하신 그 멸망하는 심판이 이스라엘의 집들을 넘어갈 것이기에 그들은 유월절을 기념해야 했습니다. 이 단어는 지나가다 그리고 넘어가다라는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재앙과 생명과 구원의 표징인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칠해진 이스라엘 집을 넘어갈 것을 말합니다. 유월절은 기념적인 동시에 표상적인 것이다. 그것은 과거에 애굽에서 구원받은 사실을 가리킬 뿐 아니라 장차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백성을 죄의 속박에서 해방시키기로 되어 있는 더 큰 구원을 예표하는 것이다. 희생제물로 바쳐진 새끼양은 우리들의 구원의 유일한 희망이다. 하나님의 어린 양, 곧 그리스도를 나타낸다. 사도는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고 말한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라고 말씀하신 이 모든 행위들이 그들이 장차 경험하게 될 큰 구원을 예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가운데 대대로 지켜져야 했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나라의 특별한 날들을 기념합니다. 독립기념일과 같은 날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국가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중요한 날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유월절은 다른 나라들이 가지고 있는 평범한 기념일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도적, 정치적으로 애굽으로부터 그들이 해방되었다는 것 이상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유월절을 기념하는 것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행하신 위대하고 은혜로우신 일을 상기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절기는 민족의 정체성을 확립함은 물론 그들의 영적 확신을 지키는 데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 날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고 그들을 어떻게 구원하셨으며 그들을 어떻게 자기 백성 삼으시고 이제부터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지 이 유월절의 모든 과정은 그들에게 자세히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일들을 그 시간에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질적인 준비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들이 구별되고 경배할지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한 것들이 선행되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특별한 날은 앞으로도 기념되어야 했습니다.
어린 양의 희생을 통하여 보여주신 이 놀라운 구원이 장차 모든 세대에게 주실 놀라운 구원의 표상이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내리신 지시를 순종했다. 그들은 신속하고 은밀하게 떠날 준비를 했다. 그 가족은 집안에 모였고 유월절 양을 잡아 그 고기를 불에 구웠다. 무교병과 쓴나물도 준비했다. 가족의 제사장인 아버지는 피를 문설주에 뿌리고 가족을 집안에 다 모았다. 그들은 말없이 급히 유월절 양을 먹었다. 백성들은 두려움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었고 혈기왕성한 장년부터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모든 장자의 심장은 말할 수 없는 두려움으로 두근거렸다. 여러분, 그 밤에 있었던 그 놀라운 구원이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대단히 의미 있는 일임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린 양의 희생을 통하여 우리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오늘도 기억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세상의 것들보다 먼저 주님께서 보여주실 희생에 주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먼저 바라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놀라운 구원을 반복하여 기념하라고 하신 주님, 우리 역시 주의 그 놀라운 구원을 잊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안에서 우리의 시간들이 가장 거룩한 것들로 채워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 위에 모든 것을 도하시고 우리가 주의 백성임을, 우리가 주의 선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임을 오늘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함께 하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